안녕하세요. 오늘은 EV6의 페이스리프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2021년 8월에 출시되어 본격적으로 기아의 전기차 시대를 열며 누적 21만 대 이상의 판매를 기록한 EV6가 무려 3년 만에 부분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EV6가 국산 전기차를 대표하는 모델인 만큼 이번 페이스리프트가 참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EV6의 어떤 부분들이 새로워졌는지 응카채널과 빠르게 알아보시죠. 외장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동적이고 세련된 기존의 디자인에서 더욱 완성도 있게 다듬어져서 돌아왔습니다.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을 도입하면서 기아의 패밀리룩을 입은 새로운 모습이 눈에 띄네요. 기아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tiger nose 그릴도 전보다 명확해지면서 입체적인 모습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범퍼는 날개 형상의 디자인을 채택해 한층 더 역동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자아냅니다. 휠 디자인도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바람개비 디자인에서 전기차스럽고 단단해 보이는 모습으로 변경되었는데요. 검은 부분은 플라스틱이 아닌 도색으로 기아 로고가 들어간 부분에만 휠 커버가 적용된 모습입니다. GT라인 모델에는 새로운 20인치 휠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타이어는 콘티넨탈의 크로스 컨택트 모델을 사용했기 때문에 노면 소음을 잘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는 상대적으로 큰 변화는 없는데요. Star Map lighting을 적용한 테일 램프의 점등 그래픽과 램프의 디자인 디테일이 새로워졌다고 합니다. 또 번호판 부근의 하단부 범퍼가 블랙 high glossy 소재로 변경되며 선명하고 깔끔해진 모습이 돋보입니다. 실내 디자인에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스티어링 휠입니다. 기존 스티어링 휠에서 하단부를 깎아 스포티함을 더한 D컷 디자인의 형태로 바뀌었는데요. 좌측에는 ADAS를, 우측에는 멀티미디어 버튼들을 위치시켰습니다. 주목할 점은 일반 모델과 GT라인 모델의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다르게 나왔다는 것인데요. 일반 모델은 기존 2스포크 스티어링 휠이, GT라인에는 3스포크 휠이 적용되었다고 하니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반 모델의 2스포크 휠이 EV6 디자인의 전체적인 실루엣과 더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네요. 스티어링 휠이 바뀌면서 tilt telescopic 기능도 적용되었습니다. 이제는 스티어링 휠의 위치를 조절할 때 레버를 여러 손으로 잡아 당길 필요 없이 전동으로 더욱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가장 호평을 얻고 있는 부분은 스티어링 휠에 정전식 센서가 적용되었다는 건데요. 기존 현대 기아 차량에는 토크 감지식 센서가 적용되어 smart cruise control을 사용할 때 핸들을 잡고 있음에도 자꾸 경고등이 떠 주기적으로 힘을 주거나 핸들을 흔들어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정전식 센서 적용으로 이제 그런 불편함은 없겠네요. 센터 디스플레이도 달라졌습니다. 기존의 panoramic 방식을 유지하고는 있지만 스크린의 모양이 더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CCNC를 적용해 세련된 UI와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했습니다. 이전 모델과는 달리 유튜브와 넷플릭스 등도 감상할 수 있다고 하네요. 센터 콘솔에는 지문 인식 기능이 추가되었고 지문과 먼지가 쉽게 보였던 기존의 블랙 high glossy 소재에서 실버 매트 소재로 변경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는 주행 중에 스마트폰이 이탈하는 기존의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스마트폰이 흔들리지 않는 구조로 개선했다고 합니다. Ambient light도 역동적인 그래픽으로 새롭게 단장되었네요.
EV6 페이스리프트에는 아이오닉 5 페이스리프트와 동일하게 4세대 배터리가 적용되었습니다. 77.4kWh에서 84kWh로 용량이 증가하면서 주행거리 또한 늘어났습니다. 환경부 캔시스 자료에 의하면 롱 레인지 이륜 19인치 휠 기준 505km로 기존 475km에 비해 30km 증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서스펜션의 세팅값을 수정하면서 승차감이 더욱 좋아졌고 모터 소음 제어도 새롭게 최적화시켰으며 후륜 모터의 흡차음 면적을 높여서 2열에 앉은 승객에게 들리는 노면 소음도 줄어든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승차감 개선에도 신경을 많이 썼네요. 여름철에 유용하게 쓰일 에어컨 광촉매 살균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차로 유지 보조이와 EI패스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놀랍게도 기아는 페이스리프트 모델 가격을 동결시켰습니다. 여러가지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도 가격을 올리지 않은 점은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라이트 트림 5,540만원, 에어 5,824만원, 어스 트림이 6,252만원이며 GT 라인은 그보다 비싼 6,315만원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환경 친화적 자동차 세제 혜택과 보조금을 적용시킨다면 모든 트림을 5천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겠네요. 새로워진 EV6는 계약이 지난 14일부터 시작되었고 인증이 완료된 후 오는 6월 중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번 변화는 기존 EV6를 타면서 실사용자들이 느꼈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디테일에 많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그 결과로 더욱 완성도 높은 EV6가 탄생했네요. 고객 경험에 귀 기울여 변화를 만들어내는 모습이 브랜드 성장과 고객 만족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추후 정식 출시가 되면 실물 후기도 응카 채널에서 발빠르게 보여드릴 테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